안녕하세요. 백구십 티비 제임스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이십오 년 올릭스 릴리 기술 이전으로 본 펩트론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이제 삼십구만 원 가다가 지금 거의 이십오만 원이니까 거의, 거의 반토막 한 사십 몇 프로 지금 마이너스죠. 고점 대비해서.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좀 지지부진해서 저희 뭐 회원님들도 그렇고 저희 구독자님도 그렇고 지금 많이 힘들어 하시고 하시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항상 본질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펩트론 현재 상황을 보면 그렇잖아요. 뭐냐면 이제 작년 이제 기술 이제 평가 계약이 십이월 칠일 종료니까 그 기술 평가 종료 전에 아마 딜이 나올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갔다가 이제 연장 발표가 났었죠. 이제 추가 물질에 대해서 이제 십 개월 더 연장되면서 그, 아, 연장됐다고 해서 그 실망 매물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본질을 보면 우리가 담당 이제 아이알도 그랬죠. 그 주담도 그랬죠. 뭐냐면 기존 물질이 잘 됐으니까 성과가 좋으니까 추가 물질을 진행하는 거 아니겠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추가 물질에 대해서도 릴리가 시간과 공과 돈을 들여서 진행하는 부분이라고. 그래서 만약에 기존 물질이 그런 데이터가 안 좋고 했었으면 그냥 종료를 했겠지 왜 추가로 했겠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도 틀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거는 우리 본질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릴리 뭐 기술이 이전이 뭐 안 된다, 계약이 파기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딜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좀 연장된 거에 대해서 요번 기회로 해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셔서 이제 여유 있으신 분들 더 사시고, 그리고 뭐 미리 베팅하신 분들은 뭐 이제 딜 안 나온 시기만 모를 뿐이지 이제 곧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엉덩이 투자하시면 올해 아마 우리가 작년에 딜이 나왔으면 최고의 주식이 펩트론이 될 거고, 올해 만약에 이제 딜이 나오면 올해 아마 최고의 주식은 펩트론이 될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조금만 인내하시면 올해 큰 수익으로 아마 보답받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제 돌두두 프로젝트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십만 원씩 이 년간 투자해서 이천만 만들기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게 주식이라, 주식이 진짜 어떻게 보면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진짜 좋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주식이 처음에 제가 편견이 뭐였냐면 어, 패가망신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주식을 해보니까 야, 이게 이 좋은 걸 내가 왜 이렇게 늦게 시작을 했지. 진짜 돈은 투자로 번다라는 걸 제가 깨우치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액으로 이런 위대한 주식들, 회사들 사서 이렇게 두 배, 세 배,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수익이 나야 이제 투자로서 이제 삶이 바뀐다라는 거니까 이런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시월부터 이제 이십만 원씩 해서 지금 이제 한 백육십만 원 여덟 번 정도 넣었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 수익률이 백삼십팔 퍼센트에서 삼백칠십오만 원 정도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계속 굴려가지고 제가 일억을 만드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테부터 시작했다가 이제 펩트론 해가지고 요것도 지금 누적 수익으로 이제 삼백삼십사만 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토탈 하면 두 개 계좌 합하면 지금 원금이 사백만 원인데 지금 칠백구만 원, 누적 수익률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이 칠백만 원을 올해 뭐 세 배, 네 배 가면, 세 배 가면 삼칠에 이천백만 원 되는 거고, 네 배 가면 이천팔백만 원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천이백만 원짜리, 천이백만 원 갖고 알테로 오천만 원 만들고, 그 알테로 지금 펩트론 가가지고 지금 고개 수익이 나 지금 일 점 오억 정도 되어 있는 계좌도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제가 요 칠백만 원을 굴려가지고 일억을 만, 삼 년 내에 일억을 만드는 걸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뭐 내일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런 위대한 회사 엉덩이 투자 이제 사고 팔고 안 하고 이제 모멘텀 투자하면 일 년에 못해도 두 배, 세 배 번다. 그러면 이제 삼 년 정도면 거의 텐버거 나오는 거잖아요. 이런 게 쉽게 이제 열 배 벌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펩트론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내가 왜 불안해하고 하지 말라는 이유를 자꾸 말씀드립니다. 저도 내일의 주가는 몰라요. 방장님 펩트론 내일 오를까요 내릴까요? 이런 물어보면 나도 못 맞춰요. 제가 그 맞출 수가 없다니까요. 내일을 다 맞추면 내가 요 안 있죠. 전 세계 부자가 되어 있겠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내일을 맞추려고 뭐 단기 급등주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다니까요. 해보면 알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도대체 펩트론 이제 오 년 몰빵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 되냐 보면 이천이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이천삼백 퍼센트 되는 겁니다. 그럼 스물네 배가 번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겁니다. 그러면 내가 오 년 투자해서 스물네 배, 내 원금의 스물네 배 못 벌었다고 하면 이런 몰빵 투자하고 엉덩이 투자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시면 이십일 년도에 만 원 정도 한 거예요, 펩트론이. 근데 이십이 년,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종가 기준입니다.
이십이 년도에 이제, 이제 칠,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에 만 원 했던 게 이십이 년도에 칠천 원 되니까 유일하게 한 삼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됩니다. 근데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도에 칠천 원 하던 게 삼만 구천 원 된 겁니다. 그러면 이백육십삼 퍼센트, 삼 점 육 배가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삼만 구천 원 하던 게 이십사 년도에 얼마? 십만 천팔백 원 됐습니다. 우리 작년에 몰빵 갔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이십사 년 대비 이십사 년은 백육십일 퍼센트, 이 점 육 배 올랐습니다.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이십오 년을 보면 이십사 년 대비해서 이제 백오십삼 퍼센트, 이 점 오 배 벌었습니다. 이 점 오 배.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 올랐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데이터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가 위대한 회사 몰빵 투자만 해도 일 년 투자해서 내 몰빵이니까 내 자산이잖아요. 내가 일억이 있으면 일억 몰빵하면 일억이 이 점 오억이 되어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하루하루 그럴 필요 없다니까. 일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올해가 작년에 아마 딜이 나왔으면 백오십 몇 프로가 아니죠. 거의 뭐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나왔겠지. 근데 지금 그 딜이 이십육 년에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아마 역대급 수익률이 지금 이십삼 년도에 한 삼 점 육 배 올랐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이십육 년이 한 삼 점 육 배, 네 배 이상 이제 나올 수 있는 딱 한 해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왜 한 번 더 얘기하냐면 이렇게 이제 멀리 보면 쉬, 쉽습니다. 수익 내기 진짜 쉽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적금도 최소 일 년 넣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위대한 회사 몰빵 투자하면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거는 또 세금이 없어요, 주식은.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일 년 투자해서 두 배, 세 배 버는데 이걸 안 하면 도대체 뭐 갖고 돈 버실 거예요? 예? 부동산도 세, 취득세, 양도소득세 세금 많잖아요. 그리고 또 시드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주식은 그냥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거 갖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일 년 투자해서 두 배, 세 배 버는데 이걸 안 하면 뭘 합니까? 맞죠? 그러니까 너무 쉽게 하루하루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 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에 올릭스 이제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에 보면 이제 올릭스가 어, 이제 그 이동기 대표님 그러더라고요. 이십사 년에 이제 릴리랑 다 이제 뭐 이제 평가 계약하고 다 했대요. 그래서 다 하고 나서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기다리고 있는데 얘들이 뭐 왜 기술이전 뭐 딜이 안 나올까 막 이러고 있는데 사인이 안 나올까 이러고 있는데 이십오 년에 이제 그 백일 기도 하고 했다잖아요. 그래 이동기 대표가 하도 할 건 다 했는데요. 그래가 했는데 결론은 이십오 년 이월 칠일 딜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도 보면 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이제 최고가 삼만 천이백 원. 요때도 이제 그런 기대감이 있었죠. 우리 릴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날 삼만 천이백 원까지 갔던 게 반토막 난 겁니다. 일월 이십이일 날 반토막 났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삼십구만 원 갔다가 지금 이십삼만 원이 얼추 반토막이잖아요. 사십, 몇, 사십오 퍼센트 마이너스인가 그 정도 되잖아요. 그래요. 그 올릭스는 더 했어요. 반토막이 났습니다. 근데 이월 칠일 날 딜이 나오면서 만 칠천삼백구십 원 하던 게 상한가 세 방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 단기 한 육만 사천까지 좀 올랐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때는 거래량도 없어, 없고 못 샀습니다. 근데 결론은 요게 지금 멀리 보니까 얼마까지 올라갔냐? 십육만 삼천 원까지 갔어요. 지금 십삼만 칠천 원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요 릴리는 전세계 일 위 제약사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비만 치료제, 그 주력 제품 마운자로에 대한 로열티가 나오는 게 펩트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릭스나 비테스 보면 똑같습니다. 올릭스는 이십사 년에 할 거 다 하고 이제 이십오 년에 백일 기도 기, 기다리고 있었다잖아요. 그리고 펩트론도 마찬가지 이십오 년도에 피티 사공사가 티르제파타이드가 이제 평가 계약이 끝났죠. 그러면 마무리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우리도 이제 우리가 이제 이동기 대표님, 뭐 최울 대표님도 우리도 백일 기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올, 릴리의 이제 의사결정 구조를 따르면 올릭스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이월 칠일 정도니까 이월달 정도 딜을 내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딜 나오면 상한가 세 방은 그냥 갑니다. 원래 한 상한가 두 방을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으니까 빠진 부분도 그러니까 상한가 세 방은 금방 갑니다. 그러면 지금 이십삼만 원 하던 게 거의 뭐 오십만 원대 육박하겠죠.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시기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엉덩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까지 기다렸던 거 이제 다 왔어요. 이제 요거 나오면 이제 날라갑니다. 근데 시기는 정확하게 저도 모릅니다. 예상은 할 뿐인데 왜 이월이 유력하냐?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와야 이제 임상 일상을 진행할 수가 있답니다. 그거는 아이알 담당자가, 아, 주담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삼월 착공하려 그러면 딜이 먼저 나와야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 아이티캠 그 이제 그 원료제, 원료 이제 계약 이제 생산을 하잖아요. 그것도 오늘 같이 말씀드릴게요. 제가 저희 주식 투자 클럽에서 저희한테 이제 저한테 질문해 주고 그것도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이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빠지는 걸 연연하실 필요 없습니다. 상한가 두 방이면 아무 전고점, 전고점 그냥 뚫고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그래, 불안하지 마시라. 그리고 요겁니다.
어, 이제 그 아이티캠 대표 이제 상장전 인터뷰가 요게 있습니다. 이곳에서 엔디에이를 이제 받기 때문에 바뀔 수 없는, 없다. 빅파마 때문에, 엔디에이 때문에. 그래서 저희 고객은, 고객의 원료, 고객의 예를 들어 주사제 원료를 하는데 지금 주사제는 일주일에 한 번, 엔드 유저는 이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으로 발전시키는 니즈가 있답니다. 그것을 같이 고민해서 실행할 수 있는 파트너와 미리 고민을 해야 된다 해서 아이티캠 이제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플라이 체인이 아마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될 겁니다. 이거 지금 보도자료에 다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아이티캠은 펩타이드 중간체를 만든답니다. 이게 보호기, 그러니까 에이피아이 이전 단계랍니다. 그러면 요거를 만들어서 이걸 누구한테 납품하냐? 에스케이바이오텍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공시로 다 나와 있죠. 그 릴리랑 계약돼 있는 거 나와 있죠. 그러면 이 에이피아이 이전 단계를 받아가지고 최종 탈보호하고 정제 완료해서 에이피아이를 최종적으로 완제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누구한테? 최종 이제 펩트론한테 넘겨주면 이게 이제 서방형 주사제, 임상 상업용 원료를 만드는 게 요 서플라이 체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티캠이 계약 시작일이 이월 일일입니다. 그러면 이 이월 일일 날 이제 생산을 한다는 겁니다. 생산을 해서, 그럼 생산을 하면 누구한테 줄 거예요? 생산하는 수량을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텍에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스케이바이오텍도 그거를 받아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누구한테 주냐? 이제 펩트론에 주겠죠. 그래야지 임상 시료를 만들 거 아닙니까? 임상 일상하고 시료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월이 아마 유력하다라는 게 요런 이제 전체적인 이제 서플라이 체인도 그렇고, 어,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참석. 일단 최우일 대표의 미국 참석인 거잖아요. 출장인 거잖아요. 사인하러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제 박순재 대표도 이제 그때 이제 미국 가서 사인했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PT404 임상 진행하려면 딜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딜 나올 거다. 그리고 삼월 착공 전에 아마 또 착공도 이제 날 이제 다 허가 받았죠. 이제 날 따시시면 이제 할 거다 했으니까 삼월 정도에 아마 진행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월이, 이월이 가장 이제 기술 이전 나오기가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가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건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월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해서 이제 좀 더 이제 돈 있는 돈 없는 돈 해서 더 매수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고만 하세요. 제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릴리 펩트론 기술이전 확신하는 이유 그냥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우리는 신약이 아니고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없습니다. 시판되고 있는 약물에 대해서 이제 제형 변경하는가 알테오젠하고 똑같습니다. 알테오젠은 에스씨 제형 변경, 우리는 주일의 제형, 월일의 제형 바꾸는 거. 그래서 리스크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천삼 년 스마트데포 플랫폼 대웅제약 루피어데포주 기술 이전으로 대량 생산 및 상업화 성공 이력, 국내 연간 이백억에서 삼백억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어, 그 우리가 작년에 그 몰빵 갈 때 그 얘기가 있었죠. 원래 노보노디스크가 그 이제 펩트론 이제 월일의 제형 이거 먼저 스마트데포 하, 이제 먼저 하려고 기술 이전 하려고 했는데, 이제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제 그 이제 생산을 이제 자기들이 하겠다. 그냥 대웅제약 모델처럼 기술 이전만 해줘. 그러면 우리가 다 생산하고 하겠다 했는데, 이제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펩트론이 그 이십삼 년도에 했는데 이백억 팔아봤자 로열티 오 퍼센트 받아봤자 십억밖에 안 나니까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공장을 만들고 해야, 생산을 해야 된다 해서 그렇게 된 거죠. 근데 릴리는 후발주자잖아요. 들어와서 이제 펩트론 네가 생산까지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릴리랑 계약했다라는 이제 얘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월일의 제형 펩타이드 제제로 가지고 이렇게 상업화 이제 이런 국내 래퍼가 있는 회사는 이제 펩트론밖에 없습니다. 이 이천삼 년에 했던 거를 임펜디지랩이 그 뭐냐 베링거랑 이제 하고 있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 한 십이, 삼 년을 앞서 나가 있는 게 이제 펩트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루프원 승인으로 기술력 검증했죠. 식약처에서 작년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상증명 및 scale-up, scale-out 생산시설 진행하는 거. 아까 그 생산 체인도 제가 다 보여줬죠. 이제 어떤 이제 신문에서는 이제 월일에 제가 이제 펩트론의 최종 그게 엔드 그게 될 거다라는 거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차 전지 수주 산업과 비슷합니다. 지금 이제 공개만 안 돼 있을 뿐이지 이렇게 수주를 계약 어느 정도 돼야 이 공장을 짓고 이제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근거를 보면 어, 펩트론은 이제 릴리 기술 이전이 확실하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시기만 모를 뿐이니까 나오는 건 확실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펩타이드 장기 지속형 플랫폼으로 상업화 대량 생산 가능한 래퍼를 가진 회사는 펩트론이 유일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펩트론 딜 규모가 역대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리죠. 이제 기술 이전 이제 금액 구조가 어떻게 보면 계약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십 년도 머크한테 키트루다 할 때 알테오젠이 사 점 육 조 계약했어요. 그때 머크가 한 십칠 조 이렇게 팔 때 그 정도 한 겁니다. 근데 지금 올해 이제 그 마운자로가 한 육십 조 정도 예상이 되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때 먹 그 키트루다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되죠. 그럼 사 점 육 조 곱하기 삼에도 그냥 보수적으로 한 십이 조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보면 보수적으로 봐도 십 조 이상 딜이 나올 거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약금, milestone, 로열티인데 가장 이 그 딜 규모의 핵심이 로열티다. 그 로열티가 어떻게 보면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오 퍼센트냐 뭐냐 하는데 이제 지금 매출액에 비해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최소 십 조 이상 나올 거다. 그래서 전 세계 역대급 딜이 나올 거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이제 펩트론을 엉덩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엉덩이 딱 붙이고 계세요. 대한민국에서 올해 최고의 이제 어떻게 보면 upside가 나오는 게 이제 펩트론일 겁니다. 작년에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 여튼 이제 delay 된 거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더 크게 Delay 되면 delay 될수록 좋은 게 더 그렇습니다. 이제 마운자로 매출이 더 많이 나오니까 딜 규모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더 좋은, 좋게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 걱정하지 마시라 하는 게, 제가 알테오젠은 이십 년부터 몰빵 투자했습니다. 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 몰빵 투자했는데 삼 조부터 투자를 했는데 육 조까지 갔어요. 두 배 벌었다가 그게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근데 삼분의 일 토막을 삼 년 동안 났는데 요 보시면 요 체크한 데 있죠. 요때가 이제 십이만 사천 원이 최고점이었어요. 근데 이게 무증 한번 받고 또 영 점 이 주 받고 해갖고 제가 평단이 한 칠만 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요 삼 년 삼분의 이만 팔천 원까지 아마 빠졌나? 뭐 하여튼 그럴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제가 그 삼분의 일 토막 나면서 이십삼 년도 뭐 이 차 전지 날라갈 때도 있었고 그 포모 다 겪고 그러면서 이제 알테오젠 계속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십사 년도에 사십일만 원 엑시트해서 알테오젠 갖고 수익만 십억을 낸 겁니다. 그래서 직장생활 은퇴한 겁니다. 그때 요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겁니다. 알테오젠을 은퇴 못한 친구들 특징입니다. 요거 제발 지금 이제 펩트론 이제 딜 나오기 전에 요 세 가지에 똑같은 우리 회원님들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 뭐냐면 인내하지 못하고 이제 다른 종목 투자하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마이너스 났다고 해서 손절하고 뭐 우리 거는 안 가는데 다른 거 날라간다고 욕하고 따라가고 이러지 마. 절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단타 치다 큰 돈 못 법니다. 제가 단타 치지 말라는 게 맞출 수가 없습니다. 날라갈 때는 진짜 순식간이라니까요. 딜 나오면 아까 올릭스도 보세요. 상한가 세 방 갔다니까요. 살 수가 없습니다. 가만히 두고 계셔야 됩니다. 어찌 보면 요 딜 나올 때 우리가 이 일 년 삼 개월 동안 기다린 거를 요때 다 보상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세 번째 뭐 비중 못 싣고 분산 투자하는 거. 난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테오젠에 은퇴 못한 친구들 특징이 뭐 요 세 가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절대 우리 구독자님들, 회원님들은 요 세 가지 똑같은 알테오젠 우리 그 이런 우를 안 범했으면 좋겠습니다. 펩트론이 지금 똑같습니다. 딜 나오면 우리 크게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주식 투자의 성공은 확실한 종목 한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확실한 회사를 찾고 그 확실한 회사의 비중을 싣고 이 비중 실은 게 이 큰 돈이 두 배, 세 배, 다섯 배, 열 배 가야 이제 주식 투자 삶이 바뀝니다. 아시겠죠? 그래 펩트론 적정시총 요거 저번에 말씀했죠. 그 뭐 삼 분기 이제 작년 삼 분기 매출이 어떻게 보면 백억 달러 돌파했다. 그래서 이제 백억 달러 곱하기 사 하면 사백억 달러잖아요. 곱하기 우리 환율 계산하면 한 오십구 조, 육십 조 정도 됩니다. 근데 육십 조 곱하기 로열티 오 퍼센트 때려도 삼 조 정도 나옵니다. 여기다 플러스 우리가 생산 마진까지 있죠. 생산 공급까지 하니까. 근데 보수적으로 우리 일 점 오 조만 잡을게요. 일 점 오 조 잡으니까 쌈바는 일 점 삼 조 영업이익 해서 육십 조에서 팔십 조 가고 있습니다. 선반영하면 오십 퍼센트니까 삼십 조, 오십 조 반토막 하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삼 조 안 잡고 일 점 오 조 영업이익을 잡았을 때 오십 퍼센트 선방했을 때 삼십 조에서 사십 조입니다. 근데 이것도 생산 마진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 뭐 시총이 계산이 말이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보수적으로 그냥 볼게요. 그냥 이십삼 년도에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에코프로는 삼십 조 갔습니다. 우리 역사적, 역사를 보자고요. 그런데 이십사 년 알테오젠도 실적 없이 기대감으로 이십삼 조까지 갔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거는 그냥 뭐 삼십 조, 사십 조 이렇게 이것도 보수적인 숫자인데 진짜 어떻게 보면 그냥 우리 역사로만 보자 하라 하면 이제 기대감으로 이십 조에서 삼십 조는 가능하다. 그러면 지금 이제 한 삼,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upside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십 조는 진짜 제가 바라보는 너무나 보수적인 숫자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백구십 티비 멤버십 스터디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 리딩하는 방 아닙니다. 리딩은 아무도 못합니다. 저는 내가 리딩을 못하는 이유는 저도 내일을 못 맞추기 때문에 리딩 안 합니다. 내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만든 이유는 목표가까지 팔지 말고 엉덩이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제 따라서 작년부터 일 년 이상 지금 빨간별 이상 회원님들 많이 계시죠. 같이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투자하는 회사 잘 알아야 이런 공포 구간에도 더 매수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의지하면서, 그리고 저희 방에 고수분도 많죠. 그렇게 고수분들 다양한 경험도 나누고 배우기 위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재밌게 투자하기 위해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이거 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주식 투자의 비법이 이렇습니다. 주식 시장에서는 돈은 믿음이 없는 사람에서 믿음이 있는 사람한테 옮겨간답니다. 지금 우리는 믿음이 있죠. 펩트론에 대해서. 남들이 뭐라 하는 거는 회사를 잘 모르니까 그런 겁니다. 그런 사람들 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급한 사람에게서 여유롭고 인내심 있는 사람한테 돈이 넘어오는 구조가 이 주식시장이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박중환 투자자 주식 투, 자기가 이제 주식 투자 실패했던 이유가 이래서 비싸게 샀고 쌀 때 팔았다. 이게 뭐냐면 욕망에 사고 공포에 팔았다. 욕망이란 게 삼십만 원 넘어갔을 때 더 올라갈 것 같아 산 겁니다. 근데 지금 조정 와가지고 공포 왔는데 요때 팔면 망합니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거꾸로 해야 됩니다. 성공하려면 뭐? 공포에 사고 욕망에 팔아야 된다. 아시겠죠? 우리 회원님들은 지금 딱 공포 구간입니다. 더 떨어질까 하잖아요. 이때 사야 됩니다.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잖아요. 이때 사야 됩니다. 주식은. 아시겠죠? 그리고 결론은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기업과 동행을 하면 큰 부를 이룰 수 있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펩트론은 진짜 위대한 기업입니다. 이 그 위대한 기업이 딜을 놔두고 있으니까 이 딜이 나오는 순간 다 증명이 됩니다. 우리 일 년 삼 개월 동안 이 엉덩이 투자한 걸 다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거 한 방을 보고 기다리자고요. 아시겠죠? 그래, 딴 거 쳐다볼 거 없습니다. 제가 알테오젠 사 년 투자한 것처럼 이 펩트론 지금은 하늘이 주신 기회라 생각하시고 한 주라도 더 모으시면 됩니다. 그래요. 딜 보면 그 딜 가지고 우리가 백만 원 이상에 갔을 때 exit 하자고요. 아시겠죠?